콘텐츠에 미친 자들이 모여 만든 콘텐츠 제작 스타트업입니다. 킥하다, 힙하다, 트렌디하다. 킥한 콘텐츠로 세상에 킥 한 방 날리시죠. 그럼 킥킥킥킥 멤버들
킥킥킥킥이 아니고 킥킥킥킥.
킥킥킥킥. 조피디 역할의 이규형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앞으로 함께 좋은 콘텐츠 만들어 봅시다.
추운 것을 호박고구마 들고 찍었던데. 안녕하세요. 조영식 PD 역할로 출연을 하게 된 이규형입니다. 과거 한때 최고의 스타 예능 PD이자 지진희 역할의 지진희 선배님과 함께 어떤 콤비로 한창 인기를 구사하다가 고마워, 나 믿고 따라와줘가지고.
네가 더 고생했지, 영식아. 고마워, 날 믿어줘서.
10년이 지난 지금 이제 한물간 PD가 돼서 다시 한번 비상을 꿈꾸고 있고, 나는 내 남은 한 방, 내 한 방 찾을 거야. 야심도 있고 맹한 부분도 있는 그런 다채로운 캐릭터 같습니다. 짜증스러워. 그 멜로는 칼 부셔버릴 거야.
기획, 촬영, 편집까지 모두 가능하고요. 그만큼 콘텐츠를 사랑하고 이 일에 누구보다 진심입니다.
My way여서
조 대표 1+1 지표.
요 찌대표 투표 is 투표 저 대표 is 되게 색다른 호흡과 그동안에 없었던 어떤 이런 캐릭터들을 처음 맞닥뜨려서 그로 인한 즐거움이 있었고요. 많이 준비해서 정말 재밌는 장면들을 만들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촬영 때가 더 기대가 되고 되게 설레고 기다려집니다.
아, 이렇게 해야 저쪽에서 보기 킥인가?
각자 K, 각자 K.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지금 여기는
킥킥킥킥 포스터 촬영 현장입니다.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킥킥킥킥에서 지진희 역을 맡은 지진입니다. 지진이는 예전에 잘 나갔던 킥킥킥킥을 설립하게 되고 거기에 공동 대표가 되는 인물입니다.
안녕하세요. 킥킥킥킥에서 조영식 PD 역할을 맡고 있는 이규형입니다. 제가 맡은 조 PD 역할은 왕년에 잘 나갔던 스타 예능 PD였다가 침체기를 겪고 함께 전성기를 구가했던 지진희 배우와 다시 한번 의기투합하여 좌충우돌 오피스 코믹 스토리를 이끌어나가는 인물입니다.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오.
하나, 둘. 네.
그렇지.
킥킥킥킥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앞으로 전진하는 적군과 싸워서 이겨내는 그런 건가요?
적군과 싸우는, 완노라 싸웠노라 이겼노라.
이겼노라.
쏴! 쏴버려! 쏴버려!
오빠 총 쏠 줄 아는 거?
오빠 계속 앞에서 뭘 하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
뽐뿌지 뽐뿌지.
장전, 장전, 장전.
마침 올해 중에 제일 추운 날에 저희가 또 야외에서 열심히 찍어봤습니다.
심지어 그늘에서, 바람 부는 그늘에서.
세트장 되게 예쁘게 지어놓고.
맞습니다. 네, 고생한 만큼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네.
사진을 봤더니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멋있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 Oh my god.
기대 많이 해주셔서 좋겠습니다.
네.
편안하게 웃으실 수 있는
매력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킥킥킥킥! 무슨 드라마죠?
오피스 코믹 드라마입니다.
생전 처음 보는 드라마일 겁니다.
맞습니다.
네, 끝까지 재밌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만관부 초태괄.
쪼떼깔. 위를 잡아야지. 위를 잡아당겨야 밑에 잡으면 또 넘어가니까.
우와 하다가 제가 잡으면 넥타이를 땡길까?
뭐 아무나 땡겨 상관없어. 지금 뭐.
뭐야?
뭐야 이 새끼야. 야, 딱 잡고. 아이 나 못나 이 새끼야.
뭐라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할까?
뭔가 차라리 이렇게 하면 빠르게?
네. 알았어, 알았어.
아, 괜찮아요? 안 다쳤어요?
고맙습니다.
아.
너 뭐야 이 새끼야.
에이, 뭐야?
너 뭐야?
에이, 진짜.
야, 야, 큰일 날 뻔했잖아 이 새끼야.
아, 에이, 진짜 너 탈모 왔다고 이 진짜.
야! 미안해, 미안해. 야, 괜찮아.
가면은 내가 이렇게 내가 잡고 당겼으니까
다음
바로 오는 거는 형말대로 이빨 깨지는 거라서.
네, 잡았어요. 아니면 둘 다 이렇게 했다가
이게 낫다. 이게 낫네. 이게 낫다.
이게 되게 자연스럽다.
야, 죽여버릴 거야, 이 새끼야! 죽여버릴 거야!
앞날이 캄캄하다.
미안한데 우리가 30만 원부터 받는
계속하자. 계좌 이체
이거를
10년 전 인연이 보인다.
2년이요?
아, 인연. 맞춰주세요. 미래를 이놈의.
근데 보통 여기를 가리고 안 보이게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요즘에?
아니야, 보고 마음에 드는 거 뽑아. <laughs> 갖고 살아라. 자, 그렇지. 내가 말한 인연.
그놈이야.
응, 그놈이야.
그놈이라고.
이놈이야?
무조건 잡아. 남자 만나는구나.
<laughs> 이게 제 미래.
성향이니까 존중해줄게.
감자를 왜 해? 근데 감자를 왜 하는 거야?
그럼 고구마를 하나 그럼?
오, 좋다. 어우, 좋다. 어우, 좋다. 합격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지진이 연기 그거 누가 아무나 다 하는 걸 왜?
야, 아무나 다 할 수 있지만 아무나 안 하는 걸 혼자 했잖아. 이건 합격이지만.
너 기절하고.
그런 짓을 해.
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너도 이 개자식아! 야, 이 자식아!
개자식아!
아!
개자식아! 이 자식아!
형 많이 변했어.
내가 뭘 어쨌는데
처음엔 안 그랬는데
그땐 10년 전인데 대화가 필요해.
이럴 바엔 우리 헤어져.
그러기엔 너무 늦었어.
하긴 우린 공동대표지.
대화가 필요해.
대화가 필요.
김현수님 좀 진정 좀 하시고.
오지 말라잖아요!
갈 생각은 없었습니다.
들어갈 때 우리도 같이. 되게 진지한 얼굴로.
제 나방 덕분에 이번에 꼭꼭 주장을 하는 사건 싹 사그라들 거예요 이거. 부처헤드업!
부처헤드업.
아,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맛. 너! 어? 형. 아, 이마를 맞대면 좋네.
와, 선배님! 와, 완벽하게 진짜 반응
세계 풀파티를 시작!
오, 야, 진이야, 셰프 같다. 괜찮다, 야.
우리 영식이는 셰프 보조?
아니 우리가 이렇게 할까?
아유 진이야, 이게 연기가 이게.
그래.
그치, 그렇게.
우리는 그냥 뚱하게 있을게.
근데 이렇게 둘 말고 이렇게도.
그렇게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여기 안 좋지? 여기 둘은 좋지? 그런 식으로 좀 관계성을 이용하자.
아, 때려. 맛있지?
맛있다.
저 가지가 너무 먹고 싶어.
아, 가지 하네.
가지가 어디 있어?
가지 꺼주자.
셰프다!
우리 영띠기는 보조 셰프인가? 홍맛? 아이고 귀여워.
영식아 뭐해? 찐이 힘들잖아. 씨, 미쳤나봐.
괜찮아, 지금 좋았어. 그래, 그렇게 나가면 돼. 좋았어, 괜찮아.
영식아 뭐해? 찐이 힘들잖아. 보조 좀 잘해, 뻗대지 말고.
카운트다운! 자!
일로 할게요.
아니 잠깐만. 5, 4, 3, 2, 1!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거 맞지?
찬호랑 일로 이쪽으로 들어와, 도윤아.
왜 많이 이상해?
야, 좋다. 내 인생이 한결 더 풍요로워진 것 같아. 고구마만 빼고.
형이 구웠잖아.
아우, 좋다. 아유. 야, 농사 짓고 수확하고.
누구야?
여자가 뭐 미치고 환장한 거야.
네, 그럼요. 삼성전자에 걸맞는 제가 그 완벽한 유튜브 계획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지금 너무 빠른데 인성이가? 내가 돌아볼 타이밍이. 아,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황 작가! 왜 안 들어와?
난 넣을까?
네. 살짝 오른쪽을 쳐다봤는데 예를 들어 입술이 닿을 듯 말 듯 뭔가. 이게 앞치마가 지금 헐렁거리잖아. 배 아파! 아, 알았어, 미안해. 왜 떨어졌지?
미끄러워요. 기름이 많이 있어갖고. 맛있죠? 너무 묻었다.
컷! 오케이입니다. 컷! 오케이요. 오케이요.
왜 이렇게 신나서 뛰어와? 본 중에 제일 신나서 뛰어오네.
안녕, 오랜만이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촬영을 맡았습니다. 저거 좀 누가 좀 치워줘. 내 지금 아티스트 감성을 방해하잖아. 바이! 뭘 바이예요? 저 쓰면 안 될걸요? 어? 귀여운데?
귀엽네, 귀여워.
웬일로 이렇게 멋있게 입었어? 너무 괜찮은데 오늘?
그러니까 너무 괜찮으니까 이게.
아니, 옷이 잘못됐어.
그래.
아, 이번 컨셉은 아시다시피 중년 브로맨스.
네? 브로맨스요?
응, 중년 브로맨스. 아유, 좋아. 오, 우리 집에 손님 각선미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우, 그치. 한 번 더 후, 후. 자기들, 이 중년미 섹시. 미치겠다. 한 번 더 마지막. 오케이, 쫙. 머리 올리고, 아우, 섹시해. 오래된 친구거든요. 진이가 하는 드라마에 우리 이규형 배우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님인데.
실례합니다.
향수 냄새가 되게 진한데?
왔어?
너네 내가 갖다 대줘야 되나?
이게 하려고 했다니 꺼야 되겠다.
야, 왜 갖다 대 임마? 내가 할게.
그래,
그냥 이렇게 했다가 생각보다 더 순해.
공략을 오른쪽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
옛날에 이거 꼼짝 못했으니까 나 지금도 꼼짝 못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 거니까. 얘가 이제 혹하게 얘가 막 덜덜덜 농락당하는 거예요.
농락하듯이.
설마 아직 이마 못 내신 거야?
안돼, 거기 안돼, 거기 만지지 마! 아니야, 하지 마. 그쪽에서 제안한 네? 너튜브 개설 채널 하는 거 그거 다 거절합니다. 정중히.
아, 너무 웃겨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
그냥 정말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올 때마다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왔고.
지금 먼저 얼굴 줄 수 있는 거지. 줄 수 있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에?
이렇게 조용히 안 들어올 것 같아.
쾅 들어온다?
안녕하십니까 하는 먼저 말을 타고 할 것 같고 그럼 거기에 형이 깨는 게 리얼일 것 같아.
아, 좋은 아침입니다. 구조조정 감행하겠습니다. 그 뭐 좀 쓸데없는 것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우리 앉아있을까 서 있을까?
나 앉으려다 이거 대사도 못 앉았어.
나 저거는
나이스 나이스.
맛이 여러 개라 골라서.
뭐가 제일 맛있어?
잘 먹을게. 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엉망
진창이라도? 맞습니까? 정답!
왜 많이 또는? 또 이상.
민재 PD님이요.
나 아닌데요?
네? 나야, 주아 니 많이 또.
하나 뺏어볼까?
아, 이거 가져가. 나야.
제일 필요 있어?
주아 니 많이 또.
아.
차라리 되게 당황했고 너가 막 뭐뭐 하면서 맨날 잘해주니까 몰라 이렇게.
아, 미안.
짠해 짠해 짠해. 좋아해. 상황극 아니고 진짜.
여러분 이거 음악 들리세요? 300만 원 달성했습니다. 라이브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공략 취소, 공략 취소. 기다려! 왜 벌써 오냐고! 야, 아직 촬영 시작도 안 한 거야.
오, 잘한다. 오, 이쁘다.
뭔가 시원섭섭하고요. 굉장히 촬영 내내 왁자지껄하게 되게 즐거운 분위기에서 촬영을 했는데 또 이렇게 끝난다니까 오늘은 서운한 마음이, 섭섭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진희 선배님, 지원 선배님, 그리고 후배 배우분들 너무 자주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이렇게 행복했던 촬영도 오랜만이었고 다들 또 앞으로 열심히 활동해서 더 멋진 모습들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 킥킥킥킥을 시청해주셔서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작품, 재밌는 작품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웃음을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 한 가지로 모두가 모여서 만들었던 작품이고요. 그 마음이 전달됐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요. 저는 또 다른 작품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